네, 박진감 넘치는 쇼를 선보인 차량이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과연 어떤 드라이버가 이 차량을 몰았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지금 헬멧을 벗고 있습니다. 자, 차량에서 내려서 헬멧을 벗고 계신데요. 자, 어, 두 분이 차량에서 내리십니다. 과연 어떤 분일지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두 분은 바로 현대자동차 정의선 회장님과 토요타 자동차의 아키오 토요다 회장님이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야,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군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처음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역사와 마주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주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 N 그리고 토요타 가주레이싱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는 용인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브랜드 간 콜라보 페스티벌은 정말 유례가 없는 일이라 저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됐었는데요. 양사가 경쟁이 아닌 협력과 화합으로 이러한 모터스포츠의 즐거움을 고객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하는 순수한 열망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월드 랠리 챔피언십에 참여 중인 고성능 브랜드 현대 N 그리고 토요타 가주레이싱이 손잡고 양사의 고성능 양산차와 경주차 등을 선보이며 고객들에게 모터스포츠의 매력을 보여주는 자리인데요. 이번 행사는 일반 고객 그리고 미디어, 인플루언서, 양사 관계자 등 무려 삼천여 명이나 모인 가운데 고성능차 그리고 경주차로 고난도의 주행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쇼런 그리고 현대 N과 토요타 지알 차량을 보유한 고객들이 직접 자신의 차량으로 트랙을 주행하는 트랙 데이, 또 더블유알씨 경주차의 고객이 동승해 경주차의 성능을 체험하는 택시 드라이빙 등 다양하게 모터스포츠의 감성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특히 메인 프로그램은 정의선 회장과 토요타 아키오 회장이 함께하는 퍼포먼스 주행으로 본격적인 막이 올랐는데요. 토요다 아키오 회장은 모리조라는 이름의 마스터 드라이버로 활동하며 현재도 다양한 레이싱 대회에 참여하고 있죠.
네, 박진감 쇼를 선보인 차량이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금년 초에 아, 토요다 회장님을 일본에서 뵀을 때 어, 같이 우리 레이스의 진심이기 때문에 행사를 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제안을 받고 제가 너무 많이 기뻤고 그래서 준비를 해서 오늘 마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아키오 토요다 회장님은 제가 어, 인더스트리에서 가장 존경하는 회장님으로서 제가 많이 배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운전하시는 거 보니까 더 많은 신뢰가 가고 어, 역시 모든 걸 잘하신다, 그런 그런 확신을 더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어, 너무나 오늘 또 같이 해주셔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정의선 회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곳곳에서 예, 이 두 분을 환영하는 박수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는데요. 자, 다음으로는 토요타 자동차의 아키오 토요다 회장님의 소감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あの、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こんな、あの、韓国でね、こんな、こんなヒョンデさんと、こんなことできるなんて夢にも思ってませんでした。
어, 정말로 감사합니다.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현대자동차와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할 수 있을지 몰랐습니다.
あの、今年の年初にね、会長と日本でお会いして、この話が盛り上がり、なんとじゅっかげつごに、こういうイベントできることになりました。本当に、えー、やらせてくれた皆さんに、えー、感謝申し上げたいと思います。
올해 연초에 회장님과 만났습니다. 그때 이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즐거워했고요. 그리고 십 개월 후에 이렇게 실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네, 어, 네, 저희도 사랑합니다. 네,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아키오 토요다 회장님은 모리조라는 이름의 현역 드라이버로도 활동하고 계신데요. 아키오 토요다 회장님께 모리조란 어떤 의미인가요?
あの、豊田明夫でね、あの、車乗るといろんなメディアの方から批判されましたんで、あの、別の名前を考えただけです。
아, 제가 이 이름을 쓴 거는요, 아키오라는 이름으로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은 미디어 어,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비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あの、今日もメディアの方たくさんおられると思いますけど、今日は応援してください。
오늘도 매체 관계자들, 언론인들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오늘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でも、モリゾーだからこそね、I love cars と言えると思います。あの、ヒョンデも、えー、トヨタも、一緒になってもっといい車、えー、もっとモビリティの未来を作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から、えー、皆さん応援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그렇지만 모리조이기 때문에 I love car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토요타와 현대가 함께 손을 잡고 더 좋은 차를 그리고 모빌리티의 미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부터 모리조 선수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정의선 회장님께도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정의선 회장님께서 어, 이 N 브랜드와 모터스포츠 또 고성능 차량에 대해서 사랑이 남다르시다고 들었습니다. 지난달에도 N 페스티벌에 방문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N 브랜드와 고성능 차에 대한 본인만의 또 철학이 있으실지 어, 궁금합니다.
N 브랜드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께 저희가 레이스 고성능 차량을 선보이게 되는데, 일본도 마찬가지고 한국도 마찬가지고 어, 심장이 뛰는 어, 자동차 운전에 대한 소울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어, 모든 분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요타와 같이 이 레이스 분야에서도 같이 잘해서 어, 더 많은 분들이 만족하면서 차의 운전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 어, 저도 사실 어, 모리조 드라이버와 같이 해보려고 드리프트 연습을 좀 몇 번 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성공을 못했습니다. 성공을 못해서 앞으로 제가 좀 같이 하려면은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해가지고 다음에 기회 될 때 어, 여러분 앞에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예, 기대됩니다. 예, 정의선 회장님의 드라이빙 실력 기대됩니다.
でもさっき ね、あの会長が運転するあのドリフトのね、映像を見ましたけど、大変お上手です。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제가 회장님이 운전하시는 드리프트를 봤거든요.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네, 어, 자, 모리조 선수가 또 인정하는 드라이빙 실력을 갖고 계신 우리 회장님에 대한 어, 이야기도 들어봤습니다. 앞으로 N이 걸어갈 그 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현대에는 이공이사 더블유알씨 시즌에서 활약 중인 아이 트웬티 N 랠리원 하이브리드와 customer 레이싱을 위한 아이 트웬티 N 랠리투 등의 경주차와 아이오닉 파이브 N 드리프트 스펙 및 현대 N의 새로운 rolling lap 차량인 알엔 이십사를 통해서 역동적인 퍼포먼스 주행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토요타 가주레이싱은 지아이 야리스 랠리원 하이브리드, 지아이 야리스 랠리투 등의 경주차로 쇼런을 선보였는데요.
이러한 쇼룸뿐 아니라 고객들이 직접 전시차를 살펴보고 또 참여할 수 있는 참여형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도요타 부스에는 지금 판매 중인 지알 도요타 수프라 모델이 있고요. 이렇게 옆에 지알 팔십육 모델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은 무려 팔십육 수소 컨셉트 차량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오알씨 루키 지알 코롤라 수소 컨셉트 차량 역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와서 현대차 부스에는 아이오닉 파이브 엔 티에이 스펙 차량이 전시가 먼저 되어 있고요. 또한 아이오닉 파이브 엔 그리고 또 N 오너들이 참여할 수 있는 N 오너 아지트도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엔비전 칠십사 실제 모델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또한 옆에는 며칠 전 영상으로 공개됐었던 알엔 이십사 모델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현대차 부스에서는 알엔 이십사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전시되어 있는 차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아까 이 알엔 이십사로 실제 드리프트 쇼런도 펼쳐졌었죠. 이어서 쇼런에 참여한 경주차 그리고 트랙 데이에 참여한 고객 차량 등 수십 대의 현대 N 및 도요타 가주레이싱 차량들을 양사 드라이버들과 고객들이 직접 운전하며 트랙을 천천히 주행하는 퍼레이드 랩이 진행되었는데요. 정의선 회장과 토요다 아키오 회장은 직접 선두에서 아이오닉 파이브 엔 드리프트 스펙 그리고 지알 야리스 랠리원 하이브리드 차량을 각각 운전하며 퍼레이드 랩을 이끌었습니다. 이 밖에도 아티스트 공연 등 여러 이벤트도 진행되며 행사장을 찾은 관람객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장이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티켓 예매 사이트가 개설된 지난 팔 일 하루 만에 관람석 전석이 매진되는 등 모터스포츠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현대차와 도요타는 국내 자동차 문화 발전 및 모터스포츠 저변 확대에 기여하고자 티켓 판매 수익금 전액을 대한자동차 경주협회 측에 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현대 월드 랠리팀과 도요타 가주 레이싱 월드 랠리팀은 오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일본 아이치현과 기후현에서 개최되는 더블유알씨 이공이사 시즌 최종 라운드 포럼 에잇 랠리 재팬에 참가할 예정입니다.